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월 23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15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해의 끝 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랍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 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 강 남쪽에 있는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귀에 이르며 또 힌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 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르본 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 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벳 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산을 지나고 얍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1월 23일 목요일입니다. 여호수아 15장 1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14장에서 용감하고 담대하게 땅을 요구했던 갈렙의 이야기에 이어서 15장 1절부터 12절은 유다 지파가 제비를 뽑아서 얻게 된 땅의 남쪽, 동쪽, 북쪽, 서쪽에 이르는 경계가 쑥 나옵니다. 우리에게는 생소한 지명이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디인지 다 알아듣습니다. 남쪽으로는 목포, 동쪽은 소백산맥, 북쪽은 대전, 서쪽은 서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우리나라 지도가 머리에 떠오르고 위치도 상상이 되지 않습니까? 그것과 비슷합니다. 유다 지파는 12지파 가운데 주도적인 역할을 한 지파입니다. 숫자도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가 가장 먼저 제비를 뽑아 땅을 받고 그들이 얻은 땅의 면적도 가장 넓습니다. 그리고 13절부터 19절은 갈렙 가문이 얻은 땅을 정복한 이야기입니다. 갈렙 가문의 이야기가 유다 지파의 땅 이야기를 감싸고 있는 구조입니다. 19일 주일에 말씀드렸듯이 성경은 읽는 책이 아니라 듣는 책이기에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의 기억을 돕는 여러 가지 구조와 표시들이 있습니다. 14절을 보겠습니다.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갈렙이 기럇 아르바를 차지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기럇 아르바가 바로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요청했던 헤브론입니다.
그곳을 차지하기 위한 전쟁에는 갈렙이 직접 참여했습니다. 갈렙은 아낙 자손 거인 셋을 물리칩니다. 갈렙이 말했던 대로 하나님이 함께하신 갈렙에게 거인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거인 앞에 선 자신들은 메뚜기처럼 작고 보잘것없다고 불신으로 불평했던 정탐꾼 10명은 광야에서 죽고 가나안 땅에 들어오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외쳤던 갈렙은 믿음대로 거인을 물리치게 하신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이어서 기럇세벨을 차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나안 원주민을 몰아낸 뒤 이곳은 드빌이라는 새 이름을 얻습니다. 이번에는 갈렙의 가족이 나옵니다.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입니다. 갈렙이 기럇세벨을 차지한 자에게 자신의 딸을 주겠다고 약속했는데 조카 옷니엘이 성공했고 갈렙의 딸 악사와 결혼을 합니다. 악사는 결혼 선물로 아버지에게 샘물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19절입니다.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메마른 땅 드빌에서 살려면 물이 필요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갈렙의 믿음은 사위와 딸에게로 이어집니다. 거인을 두려워하지 않는 갈렙을 보고 조카 옷니엘도 용기를 얻어 기럇세벨을 공격하는 전투에 나섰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산지를 달라고 요청한 아버지를 보면서 딸 악사도 거친 땅 드빌에서 정착할 수 있다고 믿으며 샘물을 요구했을 것입니다. 악사가 옷니엘과 함께 살아가야 할 땅, 드빌은 살기 좋은 초원이 있는 곳이 아닙니다. 악사가 갈렙에게 나를 네겝으로 보내시니 라고 말했습니다. 네겝은 마르고 척박한 땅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갈렙이 산지를 달라고 했던 것 기억하실 것입니다. 옷니엘과 악사, 이 신혼부부도 메마른 땅을 향해 나아갑니다. 사사기를 보면 옷니엘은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난 뒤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첫 번째 사사가 됩니다. 갈렙의 사위가 다음 세대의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부모 세대의 믿음이 사위와 딸에게 이어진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갈렙과 옷니엘과 악사의 모습을 본받아서 저와 여러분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용감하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이나 조건이나 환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담대하게 순종하는 하나님 백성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힘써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